로봇입니다. 로봇이 크기를 정한다고 합니다. 랜덤으로 든다고 합니다. 과연 나는 어? 어! 너무 작아졌잖아. 아. 잠깐만. 우리 왜 이렇게 커져서? 그러게. 잠깐만. 랜덤 크기가 된다고? 그럼 우리 커질까요? 와! 일단 소니붐은 어떻게 돼 있을까? 야, 소니붐은 어디 있지? 예. 소니붐 얘들아, 나 여기 있어. 뭐야? 어디서 소니붐 목소리가 들리? 얘들아! 아, 나는 결국 너무 조그매졌어. 근데 너 마인크래프트 게임에 나오는 스티브인데? 어허, 오케이. 응? 나, 어, 잠깐만. 와! 잠깐만, 잠깐만, 저기 뭐야? 와! 잠깐만. 다들 위험해. 왜? 지금 저기에 악어가 떨어졌다. 악어? 진짜 떨어진. 네? 어? 어? 잘 가. 잘 가, 잘 가. 아하. 여기 들어가면 괜찮겠지? 굿바이. 자, 뭐야, 진짜. 아, 그러니.